오늘의 달아요 에스겔 25장부터 27장 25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 얼굴을 암몬족 속에게 돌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너는 암몬족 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 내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에 황폐할 때 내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족 속이 사로잡힐 때 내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하하 좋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사람에게 기업으로 넘겨주리니 그들이 내 가운데에 진을 치며 내 가운데에 그 거처를 베풀며 내 열매를 먹으며 내 젖을 마실지라. 내가 라빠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몬족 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 즉 내가 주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지거하였나니 그런지 내가 손을 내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압과 세일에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의 한편 곧그 나라 국경에 있는 영화로운 성읍들 베더시목과 바알 느몬과 기라 따임을 열고 암몬족속과 더불어 동방 사람에게 넘겨주어 기업을 삼게 할 것이라 암몬족속이 다시는 이방 가운데서 기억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내가 모압에 벌을 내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에돔이 유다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내 손을 에돔이에 펴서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서 에 끊어 대만에서부터 황폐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려 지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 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블레셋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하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블레셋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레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합풀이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 즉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시니라. 26장 11째 어느 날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큰 파도를 구비치게 함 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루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할 것이오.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 버려 맨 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에 금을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오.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왕들 중왕곧 바벨론의 누부간 햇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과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루를 치게 할때 그가 들에 있는 너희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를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태를 가지고 내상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으로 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내 성문으로 들어갈 때그 기병과 수레와 병과의 소리로 말미암아 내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말굽으로 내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내 백성을 죽일 것이며 내경고한 석상을 땅에 엎드려 뜨릴 것이며 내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내가 무역한 것을 노력할 것이며 내 성을 헐 것이며 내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내 돌들과 내 제목과 내 흙을 다 물가운데에 던질 것이다. 내가 내 노래소리를 그치게 하며 내 수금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는 맨 바위가 되게 한즉 내가 그 물을 말리는 곳이 되고 다시는 건축되지 못하리리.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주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여와께서 이같이 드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내가 엎드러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 상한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에라. 그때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 있어 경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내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의 섬들이 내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가 내 위에 오르게 하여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때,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 같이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적 사람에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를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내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지 못하리니 살아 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폐망하게 하여 다시 잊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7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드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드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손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들어야 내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내 백성이 바다 가운데 있음이여, 너를 지은 자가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스닐의 잔나무로 내 판자를 만들었음이여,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현명을 가져다 돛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내 노를 만들었음이여, 기 뜸의 섬, 황양목의 상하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에 수놓은 가는 배로 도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이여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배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와 주민들이 내 사공이 되었으며여 드로야 내 가운데 있는 지혜자들이 내 선장이 되었도다. 그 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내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이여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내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루과 부시 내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으며 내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내 영광을 나타내도다아로아 사람과 내 군대는 내 사방 성 위에 있었고 용서들은 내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내 사방 성 위에 방패를 달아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다시 쓰는 각종 보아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야왕과 두발과 매색은 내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녹그릇을 가지고 내 상품을 바꾸어 가도다. 도갈마 족석은 말과 군마와 노세를내 물품과 바꾸었으며, 두단 사람은 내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하와 박달나무로 내 물품과 바꾸어 가도다. 너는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 배와 수놓은 것과 가는 배와 산호와 홍보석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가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내 상인이 되었으며 밀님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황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아가 풍부함으로 담배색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워단과 야완은 길사만한 실로 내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쇠와 개피와 대나무 제품이 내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다는 내 상인 되었으며 말을 탈때 까는 천을 너와 거래하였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내손 아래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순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다. 스바와 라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며 각종 극상품 향재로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내 물품을 바꾸어 가도다. 하란과 갓내화, 에덴과 스바와 아스루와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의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녹군으로 묶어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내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다시스의 배는 때를 찌어 내 화물을 나르니 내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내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에서 너를 무찔러도다. 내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내 사공과 선장과 내 배에 틈을 막는 자와 내 상인과 내 가운데 있는 모든 용사와 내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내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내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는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를 질러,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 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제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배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루와 같이 바다 가운데서 적막한자 누구인고? 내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 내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내 재물과 무역품이 많으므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내가 바다 깊은 데서 파산한 때내 무역품과 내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군나잇 기도 굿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기도입니다. 오늘도 말씀에 정직히 나를 비추어 회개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이 기도입니다. 중보가 필요한 채들과 특별히 다음 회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문으로 오늘의 다라요 굿나이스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